자, 산, 어, 보.
자, 산, 어, 보, 어, 어, 자산어보.
아, 설경구 선배님. 그거 영화, 와, 여기에요?
그치, 그 스틸 커트 여기야. 영화 속에서는 이제 흑산도인데 실제 촬영은 여기 도초도에서. 여기
와, 세팅 잘 해놨다.
아니 실제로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여기 일몰 때 와서 사진 많이 찍는다는데 오늘도 일몰이 기가 막혀.
일몰 때. 와, 역시 전문가 보스.
로맨틱 무드.
아,
없던 노을 끌어왔어요. 어? 로맨틱 무드.
아, 응? 와, 와, 이 바다에 비치는 이 노을, 이 빛, 와, 이거 안.
와우. 와. 아니 무슨 없던 허연지기가 생겨. 아니 이게 여기 안 여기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좀 그지 움푹 들어와 가지고
그 작가님 뭐라고 그랬죠?
뭐
자연의 칼질이라고 그랬나?
<laughs> 자연의 조각칼.
아,
<laughs> 죄송한데 자연의 칼질 조심해.
아, 약간 아까 회를 칼질해가지고, 아, 나지.
아 칼질 칼질 그렇지. 자연의 조각칼.
아, 자연의 조각, 저기, 저기 봐.
어, 자연의 조각한.
와, 아, 역광이긴 한데.
얘 역광이라 멋있지. 역광이라 멋있지.
근데 이게, 아, 됐다, 나, 나왔다.
어.
이거 봐, 이거, 이거 봐. 이거, 이거, 이거 봐, 이거 봐. 이, 이런, 요, 와, 딱 순간 딱 비쳤어요.
어우! 이거
순간 역광이었는데,
어, 사진 작가님 나보다 잘 찍네.
와, 제가 지금까지 그 많은 뭐 바다와 해변과 뭐 촬영지도 많이 가보고 가봤는데 여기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어. 아 진짜로. 여기는 진짜 멋있는데?
와, 저는 진짜 제 인생에서 여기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
너무 멋있는데?
와, 저는 여기를 보는데 지금 와, 이게 마음이 엄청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지금.
근데 기가 막히다 진짜. 근데 진짜로.
뭐라 그럴까요?
진짜 멋있다. 응.
저도 이제 삼십 년 가까이 이제 배우 생활을 했는데 약간 마음의 정화가 좀 필요한 시기이긴 해요.
음.
뭐 애들 키우다 보면 좀 바쁘기도 하고, 근데 또 이런 좋은 여행지 오니까 또 특히나 오늘 와, 이 장면을 보면서 아, 뭔가 마음의 정화가 좀 느껴지는 느낌?
그렇지. 그렇지.